얼굴, 지문, 홍채 인식으로 대표되는 바이오 인식 시장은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인해 비접촉 인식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얼굴 인식 방식은 정확성이 낮은 인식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편의성으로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지만, 개인정보 노출, 인종 및 인권 문제와 더불어 마스크 착용이 일상이 되어버린 언택트 시대에는 불편한 방법이 되었습니다. 홍채 인식 방식은 가장 우수한 정확성을 가지고 있지만 이십 센티미터 내외의 가까운 거리에서 정확히 눈동자를 디렉팅해야 하는 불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트는 감염 예방을 위한 체온 감지 기능과 G A N 이미지 복원, YOLO 오토포커싱, 프론트 이미지 프로세싱 AI 소프트웨어 기술과 광학 렌즈 및 필터 등 하드웨어 기술 개발을 조합하여 원거리 오토포커싱 홍채 인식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CCTV 타입 제품은 원거리 오토트래킹 홍채 인식 기술을 적용하여 씨씨티비의 영상 감시 기능뿐만 아니라 이 미터 내외의 원거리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더라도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LCD 타입 제품은 기존 도어락이나 스피드 게이트에 적용이 가능한 워크스루 형태로 방문자가 자신의 얼굴 및 홍채가 인증되는 과정과 인증이 허가되는 상태를 엘시디를 통하여 확인이 가능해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Gun 타입 제품은 세계 최초 반려동물 및 소, 돼지 등 가축을 대상으로 한 원거리 홍채 인식 제품입니다. Gun 타입은 펫핑크, 펫보험, 스마트팜, 스마트 애니멀팜 등 다양한 곳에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거리 오토포커싱 홍채 인식 기술로 편리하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